자비로우신 하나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고요의 아침을 텅 빈 두 손으로 받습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의 성전을 찾았습니다. 밤사이 헝클어진 우리 영혼을 가지런히 하시고 아침을 시작하자마자 시끄럽게 속삭이는 우리 마음에 고요를 창조하시옵소서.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거기에는 혼돈이 있었고 어둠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제자리를 잃고 유리하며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자 거기에 질서가 생겼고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에도 명령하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도록 말씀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단정한 질서의 삶을 허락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 보시기에 바른 자리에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 시간을 달려 어느덧 2월의 마지막 날에 당도했습니다. 올해의 6분의 1을 살았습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우리가 다짐했던 모든 말이 어디로 사라졌는지 행방이 요원합니다. 아마도 우리의 말은 우리의 행위에 뒤처짐을 견디지 못하고 저만치 앞서 달아났는지 모르겠습니다. 말과 행동을 여전히 일치하지 못한 채 말이 성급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오늘 하루는 말보다 삶을 앞세우겠습니다. 하나를 멋지게 다짐하기보다 하나를 무심히 실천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또한 일상을 힘차게 살아가는 소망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삶을 살아가는 일이 곤욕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시옵소서. 삶을 꾸리기 위하여 뜻하는 모든 일이 순적하게 진행되도록 도우시옵소서. 때로 난감한 일을 만나더라도 그것을 좌절로 해석하지 않고 삶의 한 조각으로 통합하는 지혜도 주시옵소서. 하오나 한편으로는 생의 거센 공격으로 무너져 내린 몸과 마음을 추스르며 살아가는 성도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자 하늘만 쳐다봅니다. 우리 인간은 작고 그러나 하나님은 크시오니 커다란 섭리에 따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오전에는 2025년 전반기 구역 지도자 수련회로 모입니다. 소망교회의 총 18개 지구에서 섬기는 998명의 구역 지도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힘줄과도 같고 실핏줄과도 같은 분들입니다. 사랑으로 섬기는 손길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게 하시고 함께 모이기를 힘쓸 때 도우시고 함께 모인 자리마다 성령의 함께 하시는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김경진 담임 목사님에게 능력의 말씀을 불어넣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이마다 마음의 중심에서 주님과 교회를 향한 충심의 마음이 뜨겁게 불타오도록 인도하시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부터 1박 2일로 진행하는 청년 플러스의 겨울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청년 플러스 기도 더하기라는 주제로 30, 40대의 청년들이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기도하려 합니다. 참여한 사람들이 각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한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 모이는 청플의 수련회 위에 예비하신 은혜를 충분히 부어주시고 모든 지체들이 살아계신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직접 보고 듣게 하옵소서. 말씀을 준비하는 목사님을 지켜주시고 기도를 준비하는 부장단 임원들에게 지혜와 은사를 부어 주옵소서. 아울러 오늘부터 주일까지 진행되는 청년부 겨울 수련회를 위하여서도 기도합니다. 기도를 살다라는 주제로 기도의 이론을 배우고 실천을 연습하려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은 누구신지 배우고 중단했던 나의 기도를 되살리고자 하며 영적 분별을 통하여 바른 기도를 도모하고 이웃사랑을 통하여 기도를 완성하는 신비에 도달하고자 합니다. 참여하는 모든 청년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기도의 깊은 지경에 다다르게 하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시는 강사 목사님을 붙드시어 맑고도 깊은 말씀을 쏟아내게 하시옵소서. 수련회의 시작부터 끝까지 진행의 모든 일이 순조롭도록 도우시고 이를 준비하고 실행하는 사람마다 기쁨과 보람 얻게 하시며 서로 정답게 교제하는 모든 시간이 아름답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이 나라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가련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겪는 혼란의 근본 원인은 영적인 것이겠습니다. 우리는 우리 심연에 존재하는 거대한 공허를 하나님 아닌 것으로 퍼부어 채우려 합니다. 권력과 물질과 사회적 지위로 채우려 합니다. 하나님, 간절히 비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채움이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주십시오. 더욱이 이 캄캄한 시대에 한국 교회를 한 줄기 등대로 삼아 주시어 십자가 밑에 참된 생명과 소망이 있음을 온몸으로 증언하게 하시옵소서.
이제 주님의 말씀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우리의 귀를 쫑긋하고 주님의 말씀을 받아들입니다. 그러하오니 주님, 한 말씀만 하시옵소서. 우리가 듣겠나이다. 듣고 실천하여 새로운 존재로 살아가겠나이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좋은 동행이 되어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4장 19절에서 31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습니다. 여로보암의 그 남은 행적, 곧 그가 어떻게 싸웠는지와 어떻게 다스렸는지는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니라. 여로보암이 왕이 된 지 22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나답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유다 왕이 되었으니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41세라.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택하신 성읍 예루살렘에서 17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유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하여 그 범한 죄로 여호와를 노엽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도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산당과 우상과 아세라상을 세웠음이라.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르호보암 왕 제5년에 애굽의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성전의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또 솔로몬이 만든 금방패를 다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왕궁 문을 지키는 시위대 대장의 손에 맡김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시위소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의 남은 사적과 그가 행한 모든 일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사람이더라. 그의 아들 아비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을 붙인다면 금방패를 빼앗겼을 때라고 붙여도 좋겠습니다. 25절부터 르호보암 왕에 관한 기록이지요. 본문의 큰 줄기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남유다를 침공했고 솔로몬이 남긴 금방패를 약탈해 갔고 르호보암 왕은 그 대신 놋방패를 만들었다. 르호보암 왕의 일대기에서 선발된 단 하나의 에피소드입니다. 르호보암 왕이 다스린 기간이 17년입니다. 그동안 치적도 없지 않고 치부도 많을 텐데 왜 하필이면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이야기일까요? 우선 열왕기의 기록 특징을 유념해야 합니다. 열왕기는 역사서로 분류되지요. 그러나 열왕기는 단순히 사실의 나열만이 아닙니다. 구약 성경의 역사서, 특히 열왕기가 전하는 왕들의 기록은 사실의 나열이 아니라 예언자적 해석입니다. 무릇 예언이란 하늘의 눈으로 인간 실존을 주석하는 것이라고 하죠. 인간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을 하늘의 눈으로 해석하는 일입니다. 열왕기는 르호보암의 일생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하나의 사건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제유라고 볼 수 있죠. 제유란 사물의 한 부분으로 그 사물의 전체를 나타내는 수사법이지 않습니까? 르호보암 재위 시절에 벌어진 하나의 에피소드로 르호보암의 통치 전반에 걸친 치부를 폭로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예언자적 제유다, 예언자적 제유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위치를, 오늘 본문의 자리를 또한 눈여겨봐야 합니다. 본문은 신명기 역사서의 전형적인 도식을 따릅니다. 범죄와 범죄에 따른 심판 혹은 징계이죠. 22절에서 24절을 보면 유다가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합니다. 이것은 범죄이지요. 25절에서 26절에서는 애굽왕 시삭의 군대가 예루살렘을 칩니다. 이것은 심판과 징계입니다. 신명기 역사서의 공식에 따르면 그 다음에 이어져야 하는 에피소드는 회개입니다. 회개가 따라와야죠. 범죄, 심판에 따른 징계, 그리고 회개, 이것이 기본 도식입니다.
그러니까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에피소드는 회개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럼 질문해야죠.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이야기는 회개인가요? 역대기는 그렇게 본 것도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병행구절인 역대하 12장 12절에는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회개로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역대기의 강조점이 다른 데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기는 그 이후에 나오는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하나님께서 유다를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에 방점을 찍습니다. 반면 열왕기의 시각은 좀 다르죠. 열왕기의 시각은 다소 야박합니다. 이 사건을 회개로 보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어지는 30절 때문입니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의 시기에 평화가 없습니다. 평화가 없는 상태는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을 이끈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이야기는 회개로 볼 수 없겠습니다. 그럼 이 일이 왜 문제가 될까요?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일이 왜 문제입니까? 아시다시피 금방패의 기능은 국력의 과시입니다. 이 방패는 전쟁용이 아니라 왕의 의전용 방패이죠. 의전용 방패를 뺏겼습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의전용 방패를 다시 만듭니다. 아버지는 금으로 만들었는데 아들은 놋으로 만들어요. 오랜 내전으로 국력이 약해졌지 않습니까? 국고도 날로 비어갔을 테고, 게다가 애굽 왕이 성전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약탈했습니다. 금으로 만들고 싶어도 금이 없습니다. 금 대신 놋을 선택하죠. 얼핏 보면 비슷할 수 있습니다. 왜 금메달도 노랗고 동메달도 노랗지 않습니까? 얼핏 보면 비슷할 수 있어요. 금방패 대신 놋방패 만든 이유가 여기에 있겠습니다. 유사품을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 만든 놋방패를 왕궁 친위대가 보관해요. 군인이 보관하게 합니다. 왜요? 다시 뺏기면 곤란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르호보암이 금방패 뺏긴 이후에 한 일입니다. 그럼 다시 질문으로 돌아갑시다. 금방패 뺏기고 놋방패 만든 일이 왜 문제가 될까요?
자, 지금 나라 상황이 어떻습니까? 다시 30절을 복귀하면 내전이 오래되었잖아요. 국력이 약해질 대로 약해졌습니다. 주변국의 침공으로 왕궁과 성전이 약탈당했어요. 왕궁과 성전은 분명 경비대가 있었을 겁니다. 그곳이 약탈당했다면 일반 백성의 재물은 남아났겠습니까? 나라가 쑥대밭이 되었겠습니다. 근데 그리고 나서 왕이 하는 일이 뭔가요? 내 의전용 방패 만들어라. 이게 전쟁을 겪고 난 이후에, 약탈을 겪고 난 이후에 왕이 한 일입니다. 내 의전용 방패 만들어. 금이 없어? 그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가 난리통인데, 표현이 죄송합니다만 왕이라는 작자가 이런 짓 하고 있어요. 이것이 르호보암이라는 왕의 민낯입니다. 열왕기는 예언자의 엄중한 시선으로 왕의 민낯을 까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드러난 르호보암 왕의 민낯을 통하여 저는 직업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직업. 직업 한자로 이렇게 쓰죠. 직분 혹은 관직을 말할 때 직자 그리고 일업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직위와 업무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직은 자리이고 업은 직을 통하여 하는 일이죠. 책임과 수행을 포함하여 말하면 업은 내가 그 직으로 하는 어떠한 기여라고도 말할 수 있겠습니다. 비교를 위해 단순하게 구분하면 내 명함에 찍힌 타이틀은 직이고 내가 회사에서 실제로 하는 일은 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회사가 나에게 직을 부여한 이유는 직이 지닌 권한을 사용하여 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라는 뜻이죠. 르호보암은 어떤가요? 르호보암의 직은 무엇입니까? 그의 직은 왕입니다. 그의 자리는 왕좌이죠. 르호보암의 업은 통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통치이죠. 그는 무엇에 기여해야 하나요? 정치를 잘해야 됩니다. 백성을 위하여 선정을 베풀어야 합니다. 이것이 르호보암이 마땅히 해야 할 업이자 그의 왕위를 가지고 해야 하는 기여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업에 실패했어요. 오랜 내전으로 국력을 약하게 만들었고 외세의 침략을 막아내지 못했습니다. 왕으로서 나라에 기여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업에 실패한 르호보암이 그것을 수습하고자 한 일이 무엇인가요? 흐트러진 업을 바로 잡았습니까? 실정한 내 업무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노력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오히려 실추된 직을 세우고자 했어요. 왕의 권위와 위신을 세우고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전용 방패를 만들었죠. 본문 28절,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갈 때마다 시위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 그가 한 일이 이것입니다. 르호보암은 업에 실패했지만 업을 바로잡지 않고 직만을 세우고자 했어요. 왕으로서 해야 할 일에 실패했는데 왕으로서의 자리와 위신과 권위만 지키고자 했습니다. 이것이 르호보암의 패착이죠. 다시 직업을 생각해 봅시다. 이제 우리에게로 시선을 돌립니다. 여러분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직은 무엇이고 업은 무엇입니까? 어떤 자리에 계시고 거기서 무엇에 기여하고 계십니까? 비단 회사나 사업, 직장만을 두고 하는 얘기가 아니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라면 직과 업은 모든 곳에 존재합니다. 가정에서도 직과 업이 있죠. 아버지 혹은 어머니라는 직이 있겠고 가장 혹은 가정의 구성원으로서의 해야 하는 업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직과 업이 있겠습니다. 목사라는 직과 목사의 업이 있지요. 장로라는 직, 권사라는 직, 집사라는 직이 있고 그에 따른 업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 우리가 두 가지를 스스로 물어야 하겠습니다. 첫째, 나의 직과 업은 일치하는가? 나의 직과 업은 일치합니까? 나는 나의 자리에 걸맞은 기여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자꾸만 직을 앞세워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도 그럴까요? 하나님, 제가 한국에서 이름만 대면 아는 교회의 목사였습니다. 하나님, 제가 한국에서 재계서열 몇 위 그룹의 총수였습니다. 우리가 그 앞에 그러겠습니까? 그럼 하나님 뭐라 그러실까요? 그래서 너 거기서 뭐 했니? 그래서 너 거기서 뭐 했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을 주신 까닭은 업을 성실히 수행하라는 이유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직에 걸맞은 업을 수행해야 합니다. 교회의 상황에서 말해봅니다. 목사는 자기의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둔갑하지 말아야 하죠.
장로는 자기의 자아 실현을 하나님의 사업으로 치장하지 말아야 합니다. 권사는 자기의 기분과 하나님의 뜻을 혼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집사는 자기의 취향에 따라 순종의 여부를 결정하지 말아야 합니다. 얼마든지 이 직과 업의 관계를 우리 삶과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에 적용할 수 있겠지요. 둘째, 우리가 살다 보면 업에 실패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든지 성공만 하겠습니까? 어느 때는 좌절도 겪고 고초도 겪고 내가 하는 일이 실패할 수 있어요. 업의 실패에서 직이 위태로운 순간을 맞기도 합니다. 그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직을 지키려 합니다. 직을 지키려 합니다. 가장 쉬운 예가 뭘까? 요새 뉴스를 보면 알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의 악다구니를 보면 알 것 같아요. 정치판을 보면 국민들은 본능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희가 업에 성실한지, 자기가 하는 업을 위해서 저 투쟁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자기의 직을 지키기 위해서 저 일을 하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은 본능적으로 알죠. 아마 자기만 모르고 모두가 알 겁니다. 근데 이것이 인간의 슬픔이죠. 인간이 하는 모든 일은 그렇습니다. 자기만 모르고 옆에 사람은 다 알아요. 우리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나의 패착은 나만 모르고 주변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차마 말을 하지 않을 뿐이죠. 그 말들을 들을 수 있으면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을 텐데, 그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겸손한 사람이죠. 그 말 들을 수 있으면 진정한 겸손한 사람입니다. 이건 무서운 일이죠. 오늘 열왕기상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금방패 뺏겼다고 놋방패 만들지 말아라. 업에 실패했으면 실패한 그 업을 복구해야지 직에 연연할 일이 아니다. 의전용 놋방패 만들어서 눈 가리고 아웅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베풀어 둔 자리에서 내가 너에게 명령한 삶의 책무를 성실하게 이행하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아침에 르호보암의 패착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달갑게 들으십시다. 나의 직과 업을 일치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명하신 사명을 기쁘게 감당하십시다. 오늘 하루 일상을 성실하고 겸손하게 수놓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마땅한 은혜 베푸시기를 간절히 빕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